유아바탕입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가 만렙을 찍고 어비스도 가고 레이드도 가야 하는데, 그러면은 전투력은 어떻게 올려야 하는 건지 이거를 몰라가지고 약간 막막해하고 계신 분들이 있잖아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빠르게 전투력을 올리는 방법들을 전부 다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컨설팅 들어갈게요. 보시면은 제 현재 전투력은 13,754예요. 여기서 제가 알려드릴 모든 것들을 다 직접 하면서 하면은 마지막에 전투력이 몇이 될까? 바로 들어갑니다. 처음으로 강해지는 방법은 룬을 전설로다가 바꾸는 거겠죠? 그러면 이 룬은 어떻게 보느냐? 그냥 본인이 가지고 있는 무기들을 갈아버리시면은 여기서 룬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분해하시고 또 여기 가서 룬 같은 것들을 전부 합성을 해주시면 되겠죠? 더 이상 승급할 게 없으니까 이 무기만 여기다가 박아주고 오겠습니다. 이걸 눌러가지고 각인하러 가기 하면은 대장간으로 가겠죠? 무기에다가 5성을 각인을 해주면은 와우! 지금 룬 하나만으로 전투력이 500 가까이 올랐거든요? 근데 이제 룬은 이런 옵션 같은 거 공격 시 공증이 된다거나 이런 것들은 투력에 반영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전설 룬을 박아주기만 하면은 전투력은 최대로 뻥튀기가 된다는 점. 그 다음 두 번째, 전투력 올리기 가장 좋은 방법은 강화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무기 강화가 전투력 뻥튀기 하는 데는 가장 좋거든요. 무기를 12에서 13 아니면 15까지 17, 18 이렇게 올리는 게 뻥튀기 되는 딜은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일단 저는 무기 위주로다가 강화를 해주겠습니다. 자, 대장간에 가서 각인 강화, 그 다음에 무기.
어딘가 무리가 있다던데.
야, 기다려봐. 재연소 촉매 5개만 더 사올게. <laughs> 강화가 너무 안 돼가지고 제가 지금 10만원을 충전해왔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월간 강화 재연소 촉매 패키지 3개를 구매해주고 구매했고 <laughs> 이렇게 했는데도 강화가 안 되면 망하는 거임.
장비 관리는 꾸준히 해야 하는 거.
제발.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우리에겐 천장이 있잖아. 89%. 야, 이번엔 천장이다. <laughs> 결국엔 천장 찍었고. 자, 11강. 야, 한 번은 성공하자. 한 번은. 야, 한 번은. 야, 임마. 진짜 뭐가 잘못된 거 아니야? <laughs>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됐다. 휴. 자, 여기서 무기 강화를 12강까지 하니까 전투력이 1149가 올라갔죠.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여기서 13 하면 더 올라가고 14 하면 더 많이 올라가고 전설 룬으로 바꿔주면 더 많이 올라가고 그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다가 전투력을 끌어올려주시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전투력 올리는 방법, 장비입니다. 장비가 뭐냐? 그냥 룬이 장비 아닌가요? 룬은 룬이고 장비는 장비거든요. 그 중에서 예를 들면 지금 현재 제가 55제이기 때문에 방어력이 좀 낮죠. 석궁도 심층을 돌던지 어비스를 돌다 보면 65제를 주기 때문에 65제로 올리는 거, 이런 것들이 장비 업글인데, 장비 업글은 어떻게 하느냐?
굉장히 간단합니다. 첫 번째로는 우측 하단에 K 이거를 눌러가지고 연금술 성능 주입으로 가시면 되는데, 저는 제 장비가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 중에서 가장 좋은 것들로다가 주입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뭐 부캐로다가 살짝 보여드리자면은, 내가 현재 이 50제 경갑 모자에 레벨을 끌어올리고 싶다 그러면은 끼고 있는 아이템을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왼쪽에는 그거보다 등급이 높은 55제 투구를 왼쪽에다가 넣어주시면은 요런 식으로다가 주입이 돼서 결과물은 55제가 되죠. 이런 식으로다가 성능을 주입해주시면은 레벨이 낮은 아이템들도 만렙으로다가 다 교환이 가능하고요. 제가 여기는 지금 3소켓이 없는데 소켓은 이 둘 중에서 높은 쪽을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현재 장비가 소켓이 1개다 그러면은 더 높은 장비의 등급을 주입하면서 그 장비에 3소켓이 뚫린 걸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만렙 장비를 넣어주시는 게 좋겠죠. 아니면은 3소켓짜리 저레벨 장비를 하나 가지고 계시다가 거기다 룬을 각인을 해서 사용하시고 나중에 어비스 가서 나오는 만렙제 장비를 주입을 해버리시면 3소켓에다가 만렙제 장비까지 넣어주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근데 이제 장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다이스를 다 까가지고 현재 별로 없는데 이런 미스틱 다이스 같은 게 있어요. 이 미스틱 다이스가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있는 수치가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최대 수치인데 1454도 있고 뭐 1697도 있고 1940도 있거든요. 이제 어비스를 가셔야지 우리가 1940짜리 미스틱 다이스를 구하실 수가 있고, 이 다이스의 장점은 한번 등급이 나오면 그 밑으로는 안 나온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계속 까다 보면은 1940짜리 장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최고 등급의 장비는 어비스나 레이드를 매주 돌아주시기만 하면은 누구나 최고 성능으로다가 맞춰주실 수가 있는 거고요. 간단하죠? 그러면은 이렇게 우리가 소켓도 뚫고 장비도 최고 장비로 만들었어. 그러면 이 소켓에는 뭘 넣을 것이냐? 바로 보석이죠. 보석도 이제 하나씩 넣어주다 보면은 이 보석이 모든 능력치도 올려주면서 최대 체력까지 올려줘요. 이 두 가지 능력치들이 전투력 뻥튀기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더 높은 등급의 스타 프리즘을 많이 박아줄수록 전투력이 뻥튀기가 되겠죠. 근데 보시면 여기 이제 방해 스킬의 데미지를 1.4% 강화한다 이런 것들은 전투력에 표시가 안 되기 때문에 전투력만 놓고 보면은 더 높은 등급의 스타 프리즘을 많이 박을수록 좋다. 그러면 스타 프리즘은 어떻게 만드느냐? 간략하게 설명해드리자면은 스타 프리즘 만드는 방법, 첫 번째로 레어 등급의 보석을 만든다. 두 번째, 레어 보석을 합성해서 트리플 쿼츠를 만든다. 세 번째, 다이아몬드와 흑요석을 합성해서 다크라이트를 만든다. 그 다음에 다크라이트와 트리플 쿼츠를 합성해서 투박한 스타 프리즘을 만든다. 이런 방식으로다가 스타 프리즘을 만드실 수가 있고, 스타 프리즘 22개가 되면은 스타 프리즘 3개를 합성해가지고 스타 프리즘 S 그 이상의 등급으로 계속 올려주시면 됩니다. 요런 식으로 이제 스타 프리즘을 만들었을 때 자동 장착으로다가 전부 장착을 해주시면은 현재 저의 전투력이 무려 15,732가 됐죠. 여기에서만 무려 전투력이 326이 올라갔고요. 자, 그 다음에는 전투력 올리는 방법 여섯 번째, 별의 인장입니다. 제가 현재 이게 있어요. 별의 인장 엠블럼. 제가 엠블럼이 아직 없잖아요. 엠블럼을 사오면서 이거를 박아보겠습니다. 석궁사수 구매. 제가 또 룬 중에서 에픽 엠블럼 룬이 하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마저 박아주겠습니다. 그리고 마저 인장까지 발라주면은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벌써 17,000점이 코앞이에요. 그 다음 전투력을 올리는 방법은 캐릭터에 왼쪽에 장착한 타이틀이 없음 이게 있죠? 근데 타이틀은 장착을 안 하셔도 보유만 해도 서버에 있는 모든 캐릭터들이 다 능력치를 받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하나씩 모아주시다 보면은 전투력이 소소하게 올라간다는 점. 자, 그 다음에는 여덟 번째 펫입니다. 펫은 끼다 보면은 이제 여기 능력치도 있고 이런 스킬 같은 것들도 있는데 여기서 능력치가 공격력도 올라가고 모속 같은 것들이 올라가잖아요. 이런 것들 때문에 전투력이 뻥튀기가 되고, 그 다음에 에픽 펫을 뽑아주시면은 타이틀을 줘요. 거기서 공격력도 조금씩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전투력이 올라가겠죠. 자, 그 다음에 패션입니다. 패션에는 착용한 모자의 방어력 5% 증가 같은 것도 있지만 특히 전설 패션으로 가면은 방어력 10%랑 3세트 효과로는 모든 능력치 90, 그리고 4세트 효과로는 공격력 방어력 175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제 돈이 많으신 분들은 전설 패션까지 뽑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엄청나게 많이 들 거예요. 마지막으로 10번째, 이 샵에서 아르키나 토탈 패키지를 누적으로 다 구매를 하시다 보면은 이런 서러브레드의 안장 같은 것들을 주잖아요. 이 안장에서도 모든 능력치 효과를 주기 때문에 전투력을 극한으로 뻥튀기 시키고 싶다 그러면 한 개 정도는 보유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이제 전투력을 끌어올리는 방법은 끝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추가적으로 그냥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 마냥 장비를 65제로 만들고, 또 제가 악세가 현재 방금 전까지 빈결로 플레이를 하다가 넘어왔기 때문에 석궁에 맞는 전용 엘리트 장신구 룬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직업에 맞춰가지고 해주시면은 이제 전투력이 끌어올려질 거고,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이거나 이거는 뭐 그냥 하다 보면 전설이 나오겠죠? 엠블럼 룬은 고로 퀘스트한테 받고, 무기는 어비스를 돌다 보면은 3주차가 됐을 때 정가로 다 구매가 가능할 테고, 펫은 차근차근 투자해가지고 에픽 하나 뽑고 에픽 패션 풀 세트 하나 정도는 맞춰주고, 그리고 무기를 전설로 바꿔서 강화를 한 15까지 계속 해주다 보면은 금방 뻥튀기가 되겠죠. 저한테는 아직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니까. 그래서 최종 전투력은 몇이냐? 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17,140. 자, 이렇게 되면은 제가 처음 설명했을 때보다 전투력이 3,386이나 올라갔고, 어비스도 거의 어려움까지는 타임 어택을 쉽게 할 수 있겠죠. 조금만 더 올리면은 매우 어려움까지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이거는 전투력을 올리는 방법이지, 이 전투력에는 룬의 성능 같은 거는 뭐 포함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전투력에 포함되지 않는 내실을 다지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이 보석의 샵 이동 스킬의 데미지를 강화, 이런 것들은 본인 직업을 가셔가지고 스킬을 눌러보시면은 강타, 이동, 연타, 원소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것들을 본인 직업의 주력딜에 있는 태그 같은 것들 위주로다가 보석을 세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장비 관리는
두 번째는 각인 재설정. 이거는 뭐냐? 또 얘도 대장간에서 다 가능한데 각인 재설정을 여기서 눌러보시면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저는 이제 타수가 많으니까 연타라던가 치명타, 자기 직업에 맞는 것들 위주로다가 검색을 하셔가지고 두 줄을 뽑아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는 여기서 개조라는 게 있어. 이걸 눌러보시면은 이 아이템에는 모든 스킬 1 강화랑 3개 스킬 2 강화가 있는데 여기서 본인 직업 주력기로 3개가 나오게 만들어줘야겠죠. 예를 들면 석궁 같은 경우에는 3번이랑 4번이 메인이기 때문에 이 두 개는 확실한데 하나는 좀 민감하죠. 다들 고만고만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이 두 개 위주로다가 나오게 스킬을 개조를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요. 어땠다. 자, 이런 식으로다가 저는 네 번째 스킬이 다 포함되게 만들어줬고, 이제 3번, 4번 두 개가 포함되도록 계속 투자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는 1tier 룬, 여기 도감을 가보시면은 이제 똑같은 룬이라고 하더라도 피해 증가나 공격력 증가 이런 것들로다가만 꽉 채워주시면은 훨씬 더 강해지겠죠. 이건 이제 검사 클래스가 계속 늘어나면은 최대 24%까지 올려주고, 그 다음에 뭐 담금질도 좋아요. 어차피 우리가 무기 강화는 계속해서 할 거니까. 자, 그 다음에는 제가 아까 장비 얘기할 때 일부러 설명을 안 한 게 있는데, 보시면 여기 천옷, 경갑, 중갑이 있죠. 이거는 아주 간단해요. 중갑은 힘, 경갑은 솜씨, 천옷은 지력. 그러니까 직업군으로 나누자면은 힘은 전사 계열, 지력은 마법사랑 힐러 계열, 경갑은 궁수, 음유시인, 도적 이렇게 해주시면은 본인 직업에 맞는 속성이 조금 더 올라갑니다. 근데 이제 방어력은 천이랑 경갑이랑 중갑이랑 아무런 차이가 없다는 점. 자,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실질적인 데미지를 가장 뻥튀기 시켜주는 진짜 개꿀팁. 그건 바로 직업이 석궁사수이면 됩니다. 간단하죠?